오늘 다룰 주제는 제주도시계획조례 일부 개정안 입법 예고와 제주도 부동산 투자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 도시계획 조례 일부 개정안이 입법 예고되었습니다. 도시계획 조례 개정이 중요한 이유는 건축 허가 여부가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건축 허가가 가능하더라도 주택만 가능한 상황에서 휴게 음식점 등이 가능한 상황으로 바뀌면 해당 제주도 부동산은 쓸모가 더 많이 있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가격도 상승하게 되는 것입니다. 3월 3일에 제주특별자치도 도시계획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입법 예고되었습니다. 제안 이유가 여러가지가 있는데요. 침체된 건축 경기 활성화가 눈에 띄네요. 제주도는 지하수 개발을 통해서 상수도를 보급하는 지역이 많은데요. 상수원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휴게 음식점의 경우 오수관을 연결해야 건축허가를 받을 수 있게 2017년 3월에 제주특별자치도 도시계획조례가 변경되었습니다. 그런데 제주도는 오수관이 설치된 지역이 상당히 한정적입니다. 제주도의 특성상 도로는 산재되어 있고 인구 밀도가 낮아서 오수관이 연결이 안 된 지역이 대부분입니다. 개별 사업자가 연결은 할 수 있는데요. 비용이 미터당 30만원에서 50만원 정도 드니 개별 사업자가 진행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근거리에 오수관이 있다면 연결하는 것이 가능하지만 500m 이상 떨어진 곳은 오수관 연결에 2억 원 안팎이 들어가니 대규모 개발 사업이 아니면 부담되는 금액입니다. 오수관이 없는 지역은 휴게 음식점과 같은 건축 허가는 포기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오수관이 없는 지역에서 건축은 주택만이 가능했습니다. 경치가 아무리 좋은 위치라더라도 오수관이 없어서 카페로 허가를 받을 수 없었는데요. 이번 조례 개정안이 확정이 된다면 개인 오수 처리 시설, 정화조 설치를 통해서 건축 허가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중단 중인 예래관광단지, 예래관광휴양단지죠. 중문관광단지와 바로 인접하고 있는데요. 예래휴양관광단지와 342m 떨어져 있고 언덕배기에 있어서 바다 조망이 잘 나오는 지역입니다. 백종원 씨의 더본 호텔과도 가까운 위치라서 손님 모객에 좋은 위치인데요. 현재는 주택 건축은 가능하나 카페와 베이커리 같은 휴게 음식점은 오수관의 부재로 인해서 건축허가가 안 나오는 지역이었습니다.
위와 같은 전경을 하고 있어서 전원주택만을 짓기에는 아까운 면이 있는 지역인데요. 이번 조례의 변경이 확정이 된다면 아름다운 전경을 가진 카페를 지을 수 있는 제주도 부동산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2017년 3월에 오수관 관련해서 허가 규정을 강화한 것은 시행착오 중에 하나입니다. 제주도는 공공하수처리 시설의 용량이 부족한 상황인데요. 모든 하수를 공공하수관에 연결하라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공공하수관으로 모인 오수를 용량 초과로 처리하지 못한 상태로 방류해서 주변 바닷가에서 악취가 발생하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2021년 제주 공공하수처리장 현대화 사업을 본격 착수하는데요. 대대적으로 처리 용량을 늘릴 계획입니다. 공공하수처리장의 용량 확장과는 별도로 제주도 읍면 지역의 오수관 연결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오수관로를 제주도 전 지역에 설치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 중에 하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2017년 조례 개정안은 워낙 제주도 부동산 가격의 상승률이 가파른 상황에서 과열된 부동산 시장을 진정시키기 위한 조례 개정안이었습니다. 표고 300m 이상에서는 오수관에 연결해야 건축 가능한 것으로 2017년 3월에 조례안이 개정이 되었으나 이것도 원상태로 돌아갈 확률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육지 기준으로는 오수관에 대한 규제가 제주도와 같이 강하게 적용되는 곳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수관은 공공에서 설치를 지원해야 하는 것이지 개인이 설치해야 하는 것은 맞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육지에서 오수관이 없는 지역은 개인 정화시설로 대부분 허가가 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주도 또한 이와 같이 표고 300m 이상에서도 오수관이 없는 경우 개인 오수관 설치로 건축허가를 받을 수 있게 바뀌는 것이 맞는 것으로 보입니다. 위에 변경된 주요 내용 중에는 일반적인 제주도 부동산 투자자분들이 아셔야 하는 내용이 없네요. 작년에 바뀌었던 토지 분할 시 하나의 필지를 3개까지 분할 가능하도록 명확히 조문에 넣은 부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에 변경된 내용 중에 가장 핵심인 휴게 음식점 개인 오수 처리 시설 허용이라는 내용이 나오네요. 휴게 음식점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휴게 음식점과 비교되는 용어가 일반 음식점입니다. 휴게 음식점과 일반 음식점의 차이는 술을 팔 수 있느냐입니다. 일반 음식점은 술을 팔 수 있는데요. 휴게 음식점은 술을 팔 수가 없습니다.
휴게 음식점은 면적으로 구분하면 1종 근생으로 허가를 받는 경우 면적 300평방미터 미만이어야 합니다. 2종 근생으로 허가를 받는다면 휴게 음식점도 300평방미터 이상 허가가 가능합니다. 근생 1종으로 허가를 받을지 2종으로 받을지는 해당 건축사와 상의하시면 됩니다. 휴게 음식점의 대표 업종으로는 카페, 제과점, 일반 식당인데 주류 판매 금지 식당입니다. 일반 음식점은 술 파는 곳 모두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제주도에서는 전망이 좋은 곳에는 제과점과 카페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제주도의 특성상 일반 음식점의 신규 수요보다는 휴게 음식점의 신규 수요가 많다고 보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반 음식점은 주변에 상주 인구가 많은 곳에 들어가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한 지역은 오수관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휴게 음식점은 경치가 좋은 곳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오수관이 없는 지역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러한 지역이 이번 제주특별자치도 도시계획조례 개정으로 혜택을 볼 것으로 보입니다. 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064-710-2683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전자공청회를 통해서도 의견을 제출할 수 있는데요. 표고 300m 위에 있는 토지주들은 전자공청회를 통해서 허가 완화 요청을 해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하셔서 좋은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